영국 근위병이 사진을 찍기 위해 자세를 잡은 관광객에게 침묵을 깨고 호통을 치는데요. 무슨 이유로 호통을 치는 걸까요? 뜬금없는 호통에 깜짝 놀라며 숙연한 분위기가 만들어지는데요. 침묵을 깬 근위병에 화들짝 놀라는 관광객입니다. 해외여행을 떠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해외의 일부 문화 트렌드가 동영상 형태로 여러 온라인 플랫폼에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는데요. 많은 네티즌이 이국적인 분위기를 감상하는 동시에 여러 불협화음이 담긴 장면들도 목격하게 됩니다.
Do not touch the King's Guard!
영국 관광지에서 사진 촬영 규정을 위반한 한 관광객이 현지 경비원으로부터 주의를 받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개인의 부주의가 국제적인 이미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시사하며 해외여행 시 예절을 지켜야 할 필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물론 중국에서는 이와는 다르게 할아버지, 할머니를 동정하는 방송인들도 등장했습니다. 중국에서는 경비병과 사진을 찍는 게 허락되지 않지만 그 나라의 경비병은 사진 촬영이 허락이 된다며 왜 외국 관광객들은 그들과 함께 사진을 찍을 수 있고 중국의 관광객들은 안 되는 거냐고 언급하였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이 방송인이 말한 대로일까요? 이 문제를 명확히 파악하려면 먼저 영국 경비병과 사진을 찍는 데 필요한 몇 가지 규칙을 알아야 하는데요. 경비병 옆에는 경고문이 있습니다. 그 경고문에는 말에 차이거나 물릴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경비병을 만지지 마세요. 감사합니다라고 명확하게 쓰여 있습니다. 이 경고문에서 볼 수 있듯이 전 세계에서 예의 바르고 점잖은 것으로 알려진 영국에서도 이 경고문에는 부탁드립니다라는 표현조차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이 문구가 당신과 협의하는 것이 아니라 약간 부드러워진 경고임을 의미합니다. 물론 일부 사람들은 이곳이 관광지라면 다른 나라의 언어로도 안내를 해야 하지 않나요? 모든 외국인 관광객이 영어를 할 줄 아는 건 아니잖아요 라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말하는 것은 억지를 부리는 것입니다. 우선 영국 경비병은 관광지가 아닙니다. 관광지는 철책 안에 있습니다. 관광지가 아닌 곳에 다른 나라의 언어로 안내문을 써야 할 의무가 없습니다. 그리고 영국은 개방적인 나라인데요. 군사, 정부, 비즈니스 기밀 장소가 아닌 곳에서는 누구나 사진을 찍을 권리가 있습니다. 관광객들이 왕실 경비병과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이유는 경비병이 친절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사진을 찍을 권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론적으로 말하면 왕실 경비병과의 모든 사진 촬영은 불찰입이지만 경비병은 관광객의 카메라에 어쩔 수 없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영국 헌법이 뒷받침되기 때문에 왕실 경비병은 사람들이 사진을 마음대로 찍는 현실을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안전 측면에서 생각해본다면 왕실 근위대는 경비병이 서 있는 곳에 경고문을 세워 사람들이 말에 너무 가까이 가지 않도록 주의를 줍니다. 이는 말에 차이거나 물리는 사고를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경고문에는 중요한 주의사항이 하나 더 있습니다. 말에 고삐를 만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엄격하게 훈련된 군용말은 근육에 대한 기억이 있어 고삐를 조금만 당겨도 반사적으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한 여성이 고삐를 만지는 척만 했는데도 말은 반사적으로 그녀를 따라간 사례도 있습니다. 이렇게 철저하게 훈련된 군용말은 고삐에서 전달되는 명령에 매우 민감합니다. 고삐를 살짝 당기는 동작 하나로 말이 잘못된 명령을 수행할 수 있으며 예를 들어 군중을 향해 돌진하거나 발길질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경비병과 관광객 모두에게 매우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비병은 고삐를 만지는 시늉이라도 하는 관광객에게 크게 소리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점을 알게 되면 영국 경비병이 중국인 관광객에게만 소리를 지르는 것은 아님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중국에서 방송인이 말한 것처럼 외국인만 사진을 찍을 수 있고 중국인 관광객은 사진을 찍을 수 없다는 이야기는 사실이 아닌데요. 그럼 왜 경비병이 이 사람들에게 소리쳤을까요? 그들이 왜 중국인들에게 소리쳤다고 말하는 것일까요? 왜 외국인 관광객은 경비병과 함께 사진을 찍을 수 있는데 중국 관광객은 그러지 못했을까요? 그 이유는 중국 관광객이 말의 고삐를 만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고삐를 만져 경비병의 큰 소리를 들었고 결국 사진 촬영이 중단되었습니다. 촬영을 완전히 멈춘 것이 아니라 잠시 중단된 것입니다. 만약 중국 관광객이 고삐를 더 이상 만지지 않고 돌아가서 계속 사진을 찍었다면 경비병은 반대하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은 분명 놀라서 사진을 포기했습니다. 한 방송가는 또 다른 황당한 논리를 펼칩니다. 중국인들은 매우 규칙을 잘 지킵니다. 우리가 이렇게 대담하게 행동한 이유는 외국인들이 이렇게 하는 걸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 뒤를 따라한 것입니다. 이 변명에는 명백한 오류가 있습니다. 방송인은 중국 관광객이 외국인을 따라 고삐를 당겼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모두가 보았듯이 경비병은 고삐를 당기는 모든 사람에게 소리를 지릅니다. 앞서 벌어진 일을 보고도 배우지 못한 걸까요? 아니면 방송인의 성격이 너무 솔직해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변명거리가 부족했던 걸까요? 그의 말은 좋게 말하면 궤변이고 직설적으로 말하면 책임 회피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잘못은 항상 다른 사람에게 있다는 겁니다. 영국 경비병이 노인들에게 소리친 사건은 영상 속 관광객들의 수를 보면 그 노인들이 오기 전에 이미 많은 사람들이 경비병 근처에서 사진을 찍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경비병을 존중하며 규칙을 잘 따랐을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 이전에 경비병이 다른 관광객들에게 이미 경고를 했다면 나이 많은 노인들이 그런 상황을 모른 채 함부로 사진을 찍으러 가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들이 이미 나이도 있고 경험이 많은 만큼 경비병에게 소리를 듣고 체면을 잃는 상황은 피하고 싶었을 테니까요. 관광객들이 고삐를 잡는 것은 금지되어 있지만 말의 몸을 부드럽게 쓰다듬는 것은 허용됩니다. 물론 이 쓰다듬는 행동도 매우 조심스럽게 말에게 스트레스를 주지 않도록 해야 하지만 두 노인은 이런 규칙을 인지하지 못하고 말의 몸을 쓰다듬는 다른 사람을 보고 별다른 생각 없이 사진을 찍으러 갔을지도 모릅니다. 사진을 찍을 때 사람은 종종 배경과 자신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도록 하려고 노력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무심코 경계선을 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할아버지가 고삐를 잡은 것도 아마 아무런 나쁜 의도 없이 사진을 더 멋있게 보이게 하기 위한 무의식적인 행동이었을 겁니다. 사실 대부분은 말을 타고 있는 모습을 찍을 때 고삐를 잡는 상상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야만 사진 속 모습이 더욱 생동감 있게 느껴지니까요. 하지만 앞서 말했듯이 경비병의 입장에서 고삐를 잡는 행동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경비병들은 자신들의 임무가 엄중하고 말과 그 주변을 보호해야 하기에 이런 작은 행동도 예민하게 받아들이고 즉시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노인들에게 소리를 지른 것이죠. 이와 동시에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할 법한 질문이 있습니다. 이 할머니는 고삐를 만지지도 않았는데 왜 질책을 받았을까요? 할머니의 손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 그 답이 보입니다. 할머니는 경비병의 부츠를 만지고 있었습니다. 경비병은 그 자체로 상징적이고 그들의 신성함을 건드리는 것은 어떤 나라에서든 금기시되는 행동입니다. 이 할머니께서도 그 중요한 규칙을 마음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사실 허락 없이 다른 사람의 신체를 만지는 것은 그 자체로 매우 무례한 행동입니다. 특히나 그 대상이 중요한 임무를 수행 중인 경비병이라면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 상황을 통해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일부 무의식적인 행동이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